형님, 제가 여행 시즌에 꼭 하는 게 글램핑이거든요.
준수야.
물론 이제 나무 그늘막에서 딱 고기 구워 먹고 그거. 근데 이제 이게 제가 돌아다니면서 느낀 게 차가 진짜 안 크면은 너무 불편한 거예요. 짐이 너무 많은데 심지어 세단은 꿈도 못 꾸더라고요, 그런 거를.
그치.
맞아요.
그래서 이제 날이 좋아지면 가족분들 많이 놀러 다니실 거고, 좀 차가 좀 작다 이러신 분들 또 큰 차로 또 바꾸기도 하고, 그지?
네.
그래서 계속 바꿔 가시면서 해야 또 썸타다 또 잘 되기도 하고.
<laughs>
오늘은 포드 익스플로러 또 있을 법함은 데리고 나와야 됩니다. 날 좋아지면 4륜구동의 full size SUV고요. 힘 좋은 휘발유 SUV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000만원 중반대 추천드릴 모델이고요. 자, 익스플로러 함께 하시죠. 자, 오늘의 추천 모델 캠핑 가기 좋고요. 힘 좋고 공간 좋고요. 그래서 안 되는 게 없는 SUV, 만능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컬러감이 좋아. 화이트 and 실내 베이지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한 프로필 보여드리면 2016년 12월 등록의 17년식 버전입니다. 주행거리는 12만 5천 킬로고요. 하체 오일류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 동안 완전 무사고입니다. 차량은 익스플로러 3.5 등급이고요. 4륜구동의 리미티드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굉장히 저렴합니다. 1650만 원. 1650만 원에 익스플로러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또 익스플로러 가지고 왔는데 3.5가 진짜 오랜만인 것 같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형이 솔직하게 <laughs> 생각하셨을 때 형이라면 익스플로러 살 때 2.5, 3.5.
그러니까 사실 경제적인 걸 본다라고 하면 2.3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 그러나 이게 차량 사이즈가 좀 있잖아.
아, 그죠. 네.
그래서 이 차량을 진짜 끌기에는 힘이 3.0 이상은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3.5가 사실 훨씬 더 좋지. 그러다 보니까 2.3도 물론 에코부스터 엔진으로 좋긴 하지만 약간 조금 답답한 부분이 있을 거야. 그래서 아마 내 좀 용도가 이 차량하고 좀 힘을 써야 돼 이러신 분들은 계속 유지를 하시는 것 같아. 3.5 모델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1년 내내 사시사철 막 이 차가 엄청 인기가 좋다 이건 아니지만 꾸준히 찾는다, 그지?
맞아요.
꾸준히 약간 유행을 타지 않고 익스플로러는 찾으시는 것 같아요. 자, 17년식 전방 센서 다 올라가져 있고 20인치 타이어네요. 예, 휠 타이어 잔유량은 한 40-50% 정도 남아있고요. 얘 익스플로러 중에서 실내가 베이지가 많이 없거든?
아, 그죠.
오늘 또 그지? 실내 베이지 컬러입니다. 예, 베이지 컬러고, 이쪽 파선 있고, 뭐 양통풍, 메모리, 옵션 굉장히 좋죠. 예, 굉장히 좋은 모델이고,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까지도 올라져 있고, 뒤에도 보게 되면 뒤에도 열선은 추가 싸제로 또 작업을 해놨네. 해놨고, 뒤쪽도 시트 공간이라든지 시트 상태도 깔끔합니다. 타이어 잔유량도 괜찮네요. 뒤쪽은 약 한 50% 정도 남아있고. 자, 4륜구동 full size SUV 모델이죠. 그래서 포드 익스플로러 모델이고요. 전동 트렁크 이렇게 보시면 그냥 이렇게 열게 되면 어때? 일반 차랑 완전 다르지, 그지?
맞아요.
공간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실제로 차박하시는 분이 뭐 우리나라의 지금 팰리세이드랑 모하비, 익스플로러 세 개 모델을 좀 비교를 하시다가 뒤에 이제 육대에서 폴딩 해놓고 직접 누우시더라고.
아, <laughs>
차박이 좀 꿈이라고 하셔가지고 따님분이랑 그래갖고 눕더니 아, 이게 제일 괜찮다 그래가지고 판매했던 기억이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막 그렇게 잔고장이 많은 것 같지도 않아, 그지?
미국 차들이 물론 부품값은 당연히 수입차니까 비싸다라고 하지만 잔고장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내구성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관 같이 보셨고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들어가고 윈도우 버튼 메모리 기능 올라가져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자, 여기 오토 라이트 올라가져 있고 트렁크 버튼 있고요. 왼쪽에는 스마트 크루즈 기능도 있고, 저희는 볼륨 블루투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전동식으로 세팅하시면 되고 주행거리는 12만 5천 킬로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파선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파선이 있고요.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후방 카메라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엔진 스타트 버튼 있고 아래쪽에는 양통풍 기능, 공조기 에어컨 버튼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키는 두 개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오프로드 가능하고, 이런 거 커버 이런 거 그치?
수선 작업이 된 건가?
그러니까 따로 작업을 하신 것 같아, 그지?
오, 그러게요.
원래 이거 아닌데. 그래서 아우, 역시나 full size SUV가 제일 편한 것 같아. 운전하기 제일 묵직하고 시야감도 좋고, 차가 크면 운전이 좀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적응이 되면 그렇게 불편한 건 모르겠어. 그러니까 뭐 가볍게 차가 커서 막 잔기스나 뭐 휠기스 이런 거 있잖아.
네.
형은 거의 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저는 이게 다다익선이라고 이 작은 차가 필요한 순간은 없거든요. 근데 큰 차가 필요한 순간은 꼭 있잖아요. 살다 보면은.
뭐 그렇지. 우리 또 뭐 내일 야구장 다 같이 가는데 좀 그지 큰 차 있으면 그지? 다 같이 한 차로 또 갈 수도 있고, 뭔가 그렇게 같이 뭐 놀러 가기에도 좋고 그런 것 같아.
네. 맞아요.
키로수 10만 킬로대 뭐 초반 유지하고 있고, 얘도 이렇게 이제 연식이 좀 어느 정도 좀 됐기 때문에 운전하다 보면 하체 뭐 소리라든지 뭐 누유적인 부분, 예, 좀 이제 걱정이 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예, 저희는 자체 또 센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또 이제 2차 점검을 한다. 그래서 이게 2차 점검보다는 또 자체적으로 점검을 따로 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제 사람으로 치면 좀 주치의가, 그지? 병원이 하나 설립되어 있고,
제가 근데 이거를 보면서 절대 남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음,
다른 데 보면은 이게 막 나중에 뭐 누유로 AS가 생겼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거를 검수를 하는데 누유를 못 볼 수 있나?
음,
라는 <laughs> 생각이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뭐 사실 이 검수도 가볍게 하면은 못 잡을 수도 있어.
아, 못 잡을 수 있긴 하죠.
근데 사실은 이거는 비용과 시간, 카센터들이 다 어때? 돈을 벌어야 되는 업체란 말이지.
네.
근데 시간을 써서 점검만 한다. 그럼 돈이 안 되잖아.
아, 그죠.
그러니까 이 수원 지역에서는 이게 정말 쉽지가 않거든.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형이 원래 거래하던 카센터들하고 협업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 아예 정중하게 다 못하겠다 그러더라고.
음,
수원에 있는 분들은 분위기상. 왜냐면 여기서 좀 수지 타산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단순히 뭐 비용 얘기를 하면 뭐 어차피 니네들이 맞는 거 아닐 수도 있는데, 저희가 대당 비용이 이거 지금 소비자로 원래 디스토리에서 점검 비용을 따로 받고 진행을 했단 말이지.
그죠.
16만 원 정도 받고 검수를 해서 좀 프로그래밍이 있어.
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싹 다 갖고 온 거란 말이지.
그죠.
요거는 저희는 일단은 저희 차병원급 원장님 <laughs> 계신다. 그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 또 그지?
네.
검수가 끝나면 또 어때? 또 옆에 또 약국 가서 그지? 약 처방도 좀 받고, 또 약국은 또 이제 또 본인이 가서 결제를 하잖아.
맞습니다. <laughs>
자, 영상 맞춰볼게요. 자, 오늘의 추천 매물 포드 익스플로러고요. 금액은 1650 전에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 렌트 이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맞춰볼게요. 지금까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